오. 저희는 후쿠오카 삼 박 사 일 효도관광을 떠납니다. 김해공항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우리 자, 저희는 후쿠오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렌트카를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자, 저희는 스즈키 렌트카 후쿠오카 국제선점 카카오톡 아이디 추가한 다음에 네, 일 대일 채팅해서 자, 금방 왔습니다. 스즈키 렌트카 짐을 싣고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 스즈키 렌트카 후쿠오카 공항점에 왔습니다. 어, 공항 바로 앞이라서 가깝습니다. 얼마 안 탔는데 벌써 도착했어요. 자, 그럼 사무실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삼 번. 저희는 오늘 이제 나가토부터 유후인까지 갈 겁니다. 그래서 오, 이번에는 좀 큰 차량이거든요. 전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잠깐, 차가 완전 깨끗하고 좋습니다. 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건 뭐야?
그 중간 충전.
오, 좋다.
근데 이걸 안 가졌는데 시트. 이거는
그럼 어떡해. 요 선이 있으니까 요거 충전선 챙겨오면 좋습니다. 충전 돼?
이랑 다 있어.
오, 좋다, 차.
완전 신차예요.
그지? 차도 깨끗하고 좋습니다.
완전 새 차야.
저희 일단 세븐뱅크랑 세븐, 아, 세븐일레븐부터 일단 가보겠습니다.
이거 한번 가봐라. 이거 카드 되는 것 같고 써봐라. 아, 일단 저 아니, 한번 써봐라.
아, 카레고로케 꼭 드세요. 맛있습니다. 저희 편의점 쇼핑 마치고, 네, 차 타고 이제 진짜 출발합니다. 천오백삼십 엔입니다.
그러니까 이만 오천 원 정도 적었어. 이쪽으로.
그런가 보다.
근데 거기 나가봐.
아, 오백이십 엔을 잘못 온 것 같습니다.
이란 아, 여기서 그러네.
우리
절로 나가야 되나? 문을 열어.
<laughs> 제가 길을 거꾸로 일단 왔는데,
오리지널 말해봐. 왼쪽으로 가면 절로 가라고.
어. 아, 그러니까 시모노세키 쪽으로 가라는 거야. 어. 여기는 모지코 항에 왔습니다. <laughs> 와, 저희는 모지코 항에 왔습니다. 여기가 바로 모지코 항입니다. 저기 바나나 있는 거 사진 찍고 가겠습니다. 아, 날이 뜨거운데 날씨가 엄청 좋습니다. 아, 그래도 진짜 시원합니다. 시원해요. 여기 포켓몬 있지롱 봤지?
응.
얘 이름 뭐야?
가디언이랑 루나로.
날씨가 장난이 아니다. 와. 육십 분에 이백 원이고요. 아니, 이백 엔이고요. 주차, 자, 어떻게 정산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우리 자리 번호부터 일단 확인하시고, 저희는 이 번입니다.
이 번. 자, 그러면 이 번
이 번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금액이 이백 엔.
이백 엔
이백 엔 넣으시오.
넣으시면 됩니다.
엄마야. 보이시죠, 이거? 이게 올라오는데 내려가요. 엔터가 쳐지는 거지. 자, 그럼 이제 저희 오늘 첫 번째 숙소 나가토카이로 가보겠습니다.
구백삼십 엔. 자, 저희는 나가토 가고 있습니다. 자, 네.
다 왔나? 국수 먹고 나요 빨리.
오,
아, 경치 좋다.
와, 좋다.
어,
여기.
좀 이따 살지.
자, 일단. 와, 여기 있는 바스풀이 있어. 우와. 오, 야외 바스풀입니다. 와, 너무 좋아요. 짜잔. 어, 여기 단풍 들면 진짜 예술이겠다.
단풍놀이.
아, 여기.
음.
응. 자, 모르겠다.
어디 좋다?
나 이거
紫の機械のところまでお進みいただけますか。
아, 이, 아, 이티씨 카드 아리마생.
자, 피곤하니까 저희는 커피나 음료수 한 잔 먹고 가겠습니다.
있는 게 낫나? 여기 게 낫나?
글쎄, 자판기 먹을까? 나 이거 먹어도 돼? 비타민?
어어어.
여행하는데 이티씨 전용입니다. 그래서 다음 출구에서 나가겠습니다. 오 킬로미터 더 달려서 오이타 톨게이트로 나갈 예정입니다. 날씨 최고고요.
어, 벳푸, 벳푸 아저씨인데? 예쁘다. 참, 와, 이렇게 보니까, 와,
와, 멋있다.
와, 산이 엄청 높네.
<laughs> 사천오백오십 엔 나왔습니다.
우리, 우리 예상했던 금액대네.
아, 아, 저희 작년에도 여기 왔는데 유다케 여기 포토 포인트입니다. 아.
렌트카를 타고.
젊을 때는 그 했었네.
자, 저희는 유후인에 왔습니다.
외부에 계단을 내려오시면, 아, 오늘 시원하다. 그래도 좀 살만하네요. 여기 외부에 짜잔 이렇게. 저희는 편의점 갔다가 객실로 갑니다. 저희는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야마다 휴게소입니다. 야마다.
야마다 휴게소입니다.
휴게소요?
어차! 휴게소인데 그 다음
그리고 뭐였지? 사십사 번?
어, 돈가스.
음, 사십사 번.
이렇게만 하지 뭐.
오케이.
식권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카운터에 제출.
이거를
드세요, 드세요.
자, 이제 드시면 됩니다.
자, 라면
어, 어떻게 나오는 거야?
십삼 초. 신기하네. 이건 또 처음 보네.
휴가 이씨.
얘 센스 터진다.
차가워. 차가워?
우와, 어때요?
차갑다. 뚜껑 한번 열어봐봐요. 뭐 있나? 얼음 알갱이 얼음 있다.
얼음도 있다.
대박. 얼음 있네.
우와.
근데 우유.
그 입력에서 나옵니다. 돈 준비할게요. 천구백오십 엔이 나왔습니다. 유후인에서부터. 예예. 짜잔, 이제 주유소로 갑니다. 저희 반납 전에 기름 넣으러 왔습니다. 열렸다.
Full tank.
풀 탱크 눌러주세요. 그리고 저희는 그린 로즈 디젤입니다.
우리가 지금 나가토 유후인 갔다가 이제 다시 컴백하는 게
이박 삼 일 사용했습니다.
삼천엔, 사천엔, 한 오만 원 돈은 나올 것 같은데 못해도. 어, 탱크 되게 크다 이거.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어허, 오만 원.
막 올라가는데요.
어허.
올라네요. 그만, 그만해. 제발 그만해. 오우, 씨.
오, 오만 팔천 원.
스즈키 렌트카 반납을 완료했습니다. 이박 삼 일 아주 잘 사용했고 오 킬로미터 이내의 주유소에서 주유하고 영수증 제출하고 짐 내리고 이제 국제선 터미널로 가보겠습니다. 저기 비행기 날아가는 거 보이시죠? 그죠?